네, 고정민 기자입니다. 오늘은 오렌지 카운티 한인회에서 최석호 후보님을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이 선거에 임하는 마지막 말씀 저희 유권자들에게 주시기 바랍니다.
유권자 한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저는 68지구 가주의 하원 현직 의원입니다. 매 2년마다 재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 선거에 11월 6일 날 다시 재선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68지구에 사시는 여러 한인 유권자들께서는 물론 저희 한인에게 투표를 해 주실 걸로 믿고 있지만은 제일 중요한 것은 투표 날에 나가서 투표를 하는 투표권 행사입니다. 모든 분들이 나가셔서 한 표를 꼭 행사해 주시고 가주에 유일하게 한국 사람 한 사람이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데 여러분의 도움으로서 계속 한인 커뮤니티를 대표할 수 있는 목소리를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